김건희라는 여자는
김건희.
신평을 만나서 도대체 뭐라고 떠들었길래, 누구 말이 진짜인 거예요?
네. 근데 그게 저는 그래요.
네. 아니 그 경북대 출신 빨리 얘기해봐.
아니, 그러니까 경북대 출신 맞죠. 근데 <laughs> 아니 저게 진위 검증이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저는 진위 검증이 안 되는데 굳이 우리끼리 진위 검증을 얘기하는 게 나는 무슨 의미가 있나 싶고, 그냥 저는 빨리 김건희 관련된 일당들 저 장난질 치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장난질인 건 맞아.
장난질이지.
신평이 장난쳤든 김건희가 장난쳤든 둘 다 장난쳤든 장난질은 맞거든요.
네.
그럼 맞으면 그냥 저는 이거는 너무 언론에서 많이 쓰더라. 그래서 난 되게 이거는 좀 평가를 저한테도 많이 물어보시던데 저는 그냥 제가 모르는 거에 대해서는 얘기하기가 좀 그래요.
네.
그걸 알고 싶지도 않고 그냥 윤석열 속옷 같은 얘기야 저한테는. 그러니까 보면 보는 건데 별로 제가 찾아서 보고 싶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 저희가 그 시방쇼에서 연일 비판했던 피의자에 대한 생방송 인터뷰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할 때 동일한 맥락의 것입니다.
좀 그래. 예. 예. 요거 비슷해요.
그러니까 그치, 뭐냐면 김건희가요 신평한테 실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우린 몰라요.
진위 검증도 안 되는데. 예.
그리고 신평이 재가공했을지도 몰라요.
네. 그 신평 뭐 돼요? 뭔데 신평?
그러니까 신평이 뭔데?
아, 신평 뭔데? 뭐 되냐고.
뭔데? 뭐 유튜버야? 뭔데? 그러니까 신평이.
아니 솔직히 저희 로스쿨 제 모교죠.
네.
제 모교의 교수님인 건 맞는데요.
네.
제가 그 신평 교수가 헌법을 가르쳐요. 저는 헌법에 대해서는 저는 이제 우리 지도 교수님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 신평 교수 수업은 들은 적이 없고요.
네. 네.
폐강이 많이 됐던 걸로 저는 기억을 합니다. 폐강이.
아, 폐강이 됐구나.
예, 인원이 안 모이니까. 아, 이렇게 구니까 안 모이지.
아.
인제 알았네 제가. 근데 아무리 제 모교의 은사님이셔도 이건 아니잖아요. 신평 뭐 되냐고. 뭔데? 아니 웃겨 죽겠어. 아, 근데 언론에서도 너무 받았어.
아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윤석열의 멘토도 아닌 것 같고요.
뭔데 지가.
이 사람이 윤석열, 김건희의 최측근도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이제 이 사람이 하는 거는 그냥 측근 호소인 내지는 멘토 호소인인데,
그렇죠. 그냥 언론에 관심이 고픈 사람이죠. 고픈 사람.
그치? 이 피의자의 말을 그대로 옮겨가지고 무엇을 노렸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관종밖에는 안 되는 행위인 것 같고, 예, 상태가 안 좋은 관종 뭐지.
예, 뭐 하자는 거야? 예, 예. 좀 상태 안 좋은 관종이라고 해주세요. 수식어로. 많이 안 좋아. 많이 안 좋아.
상태가 안 좋아.
예, 안 좋아. 예.
근데 또 지들끼리 김건희가 한동훈 얘기를 뭐 잘못했다라고 김건희 쪽에서 판단을 했는지 나는 한동훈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다라면서 아, 신평 왜 그러냐 라고 공개적으로 또 국민일보에는 항의를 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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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뭐 또 빼달라 그랬죠? 저는 거기에 대해서 사자성어로 제가 받아쳐도 될까요?
네. 지랄발광?
아니요.
뭐요?
어쩌라고. 예, 어쩌라고.
어쩌라고. 예.
아니 뭐 빼달라고 하든 소송을 하든 그냥 둘이 알아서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뭐 별로 중요한 내용도 아니고 지금 내란 진압하는데 바빠 죽겠는데.
예, 그리고 김건희 전언 논란, 신평 자존심 무너져 무대응할 것 이러는데요.
예.
뭐 어떡하란 얘기야.
신평 뭐 돼? 아, 뭔데 신평?
그러니까 이제 그제
형님 신평 영어로 좀 이름 좀 설명해 주세요.
신평. 영어로 English name.
His name is 평신.
아니, 영식 팍이죠.
그죠?
저는 인큐 신이거든.
인큐신.
네, 신평 교수는 professor 뭐라 그러죠?
His name is Professor 평신.
아, 영어로는 그 name이 그 first name 뒤로 가잖아.
네. 네. 그러니까 영식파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영식 팍이잖아. 영어로는 뭐 my name is 박영식 이러면 안 되지.
My name is 평신.
영식 팍.
맞잖아.
근데 뭐 되냐고. 그 뭐 우리가 이걸 더 그죠? 뭐 진이 게임에 끼고 싶지도 않고, 예를 들어 그 뉴스쇼 있잖아요.
네.
거기는 막 된장찌개 가지고 한 시간 떠들잖아.
그지.
그런 데서 이런 거 좋아해. 근데 우리는 관심사가 이게 아니라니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뭘 먹었다고요?
신평 교수가 그랬다.
야, 그랬다. 열어놓고 우리 장성철 소장님 열어놓고 예, 김종인 월간 정치의 한 달 앞을 내다봅니다.
그랬다. 응.
월간 김종인.
아이고, 이제 저기 나는 그 신평인지 평신인지를 난 모르기 때문에.
이런 걸 왜 해? 아, 그 영어로 English name, English name.
아니 뭐 내가 지금 공화당 그 미국 의원들하고 내가 그 아주 그냥 가깝게 지내면서 그냥 갔다가 영어를 아주 그냥 내가 negative speaker처럼 그냥 하니까 그 저기 native구만.
갔다가
그 native speaker처럼 하다 보니까 내가 그냥 그 신평이를 갖다가 내가 항상 그 집에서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냥 그 평신이라고 봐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영어 이름이 평신이야.
영어 이름이 아니 그러니까 그냥 그 영어 이름을 갖다가 his name is 평신이라고 봐요.
영어 이름이. 예, 영어 이름이. 아, 더 논평할 거 없고. 아, 그러니까 이거는요, 여러분 진짜 약간 풍차 돌리기의 연장으로 보고, 이런 거 좋아하는 언론사들이 있는데 저거 언론사라고 부르기도 싫고요.
아 그죠 그죠. 네. 네.
이런 거는 우리 시방쇼랑은 결도 안 맞고, 저도 오늘 이거 질문을 여러 차례 받았는데 난 별로 답하기도 싫더라고.
음. 음.
그래서 그냥 저는 조금 더 유의미한 거, 우리 공익에 도움되는 거, 난 그쪽에 더 집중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
어. 예. 예. 그러니까 저는요 오늘 JTBC가 그 건진을 갖다가 단독 인터뷰를 했어요.
예. 아, 건진.
근데 내용 보셨어요?
전 아직 못 봤습니다.
<clears throat> 건진 인터뷰 보면은요 내용이 없어. 아 진짜 내용 아니 나는 내용이 없는 인터뷰는 처음 봐.
아니, 없는데 뭘 보도를 해? 아예 없어요?
그냥 본인이 뭐 진술이 좀 달라진 거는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진술을 좀 바꾼 거다.
서성민 대표 어서 오십시오. 명태균 씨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건진은 안 불렀죠, 거기서.
안 불러.
건진 법사 어서 오십시오.
내가 다 할 수 없는 사람들이네. 어쨌든 네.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아무 영양가가 없는 내용이고, 그리고 이제 그 건진 씨가 했다는 얘기가 주장만 있을 뿐이지 아무런 근거가 없어요.
안 맞죠? 우리는 안 맞죠. 예. 저기 뉴스쇼 나가세요. 뉴스쇼. 뉴스쇼. 예. 근데 그런 걸 뭐더러 인터뷰를 해?
그러니까 나는 억울해를 나는 억울해를 얘기를 하는데
그 검찰 가서 얘기해. 억울한 거 수사받고 있는데.
뭐 근거가 없어.
근데 구속되기 전에 또 JTBC 가서 인터뷰를 땄구만.
그치. 그러니까 이제 뭐 네가 받은 목걸이랑 샤넬백 잃어버렸다면 그거 어딨어?
아이고 진짜. 예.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응답을 안 해요.
근데 그게 공익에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좀 설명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 난 JTBC나 뉴스쇼에서 좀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
예.
예, 오늘 뭐 나왔다고 하니까 저는 뭐 뉴스를 오늘 그거 안 봤는데 만약에 형님 말씀이 맞다 그러면 그 인터뷰한 공익에 뭐가 연결됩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제 그 JTBC 기자가 응당해야 되는 질문들을 다 했는데 건진이 그딴 식으로 답변을 할 거면은 정말 이 인터뷰 자체가 무의미해요.
예. 그러니까 이용당한 거지. 이용당한 거지.
무의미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근데 웃긴 거는 이용당한 것도 알면서 이용당해. 이용당할 걸 알면서도 시청률 때문에 이용을 당해주죠. 그게 대한민국 지금 언론의 현실입니다. 현실.
그래서 예, 그래서 아무튼 간에 그 건진은 구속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JTBC 단독 인터뷰를 통해 본인의 억울함만을 호소했다.
건진 구속됐죠? 네. 네. 아, 100% 구속이죠.
끝! 그게 다예요.
건진. 끝. 거기까지.
근거가 없고 주장만 난무했다.
그렇죠.
그런 피해자들의 목소리에 언론이 그만 피해자를 목소리를 귀를 기울여줘야 되는데, 이제 피의자들 얘기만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 우리가.
그리고 사회적으로 약자들. 거기 목소리를 좀 내세요. 예. 예.
뭐 신평이 어떤 얘기를 짓거리고 김건희가 어떤 얘기를 짓거리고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요.
그러니까요. 예. 전혀 도움 안 되는 얘기들.
그냥 특검 수사나 받아라 이겁니다, 그냥.
아휴, 진짜.